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해야 돼? 했어야 했어?
아, 그래도 집에서 야매로 이거 하는 거보단 코칭 한번 맡기는 게 낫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음, 그것도 네 자유니까.
음, 나중에 뭐 맡길 수 맡기지 뭐. 그 지금 이걸 들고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하는 말은 그거지.
뭐?
그 어차피 아무리 여기 발려서 나온다고 해도
음.
또 그 전문가 선생님 손길 한번 거치는 게 낫다 이거지.
아, 나중에 막 맡기지 뭐 그러면.
그땐 늦어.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즐거우면 된 거 아니겠어?
그것도 맞아.
사실 이걸 들고 학동까지 갈 자신이 없, 없, 없기도 했고 솔직히 생각이 없었어. 그냥 알려주기로 했어.
응?
알려주지 그랬어.
아니 뭐 알아서 다 추가했을 줄 알았지.
아, 아, 뭐 추, 그냥 뭐 추가 너, 너네가 막 그렇게 쓸모 없다 그래서 아 쓸모 없구나 하고 안 했지.
그것도 맞아.
응. 뭐야? 하나만 해, 대현아.
어?
하나만 해줘, 하나만.
어, 뭐야.
후- 내가 내가 후회를 하든 아쉬워하든 하나만 할 테니까 너 좀 <laughs> 하나만 해줘.
쉽지 않음.
어, 가- 진짜 극한의 가능충이네.
음.
어, 그거 가능. 혹시 용평 저 몇 시 출발하나요?
다섯 시쯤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새벽 다섯 시?
음.
아, 너무 좋구연.
음, 줄도 모르니까 이제.
아, 좋구연. 아, 콜드브루 원액을 좀 사- 사둘까?
왜?
아침에 너 졸려하니까.
아침에?
어.
아침에 난 졸려하는 게 아니라
숙취에 쩔어 있는 든 그렇긴 해.
그게 문제 아닐까?
그래서 안 먹을 거야?
아이스 먹지.
응?
먹지. 난 맛있게 먹지. 니건 왜 이렇게 깨끗하냐?
새끼야, 어? 일본 장인들, 어?
어? 오케이. 아, 힘들어.
재밌겠지?
응? 아니?
존나 재밌겠지?
존나 재밌어야지. 그냥 재밌는 걸로는 안 재미지.
그것도 맞지.
아, 지금 나 그래서 허리가 아픈데 좋겠다. 하지만 일 그만두면 낫겠지?
어, 근데 나도 요즘 허리 아파.
자기야, 내가 격하게 하지 말래잖아.
어? 아, 족 같은 소리 좀 그만해. 보는 사람들 많은데.
아, 이런 말도 못해요?
어? 안 될걸? 이제?
그것도 맞아. 나이가, 제가 나이가 서른 먹고 됐으면
천아, 제발 언제 나이값 좀 할래?
지옥 가서 할게. <laughs> 기- 어?
오케이.
어, 언제, 언제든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진짜 늦었으면 어떡해.
감내해야지. 그것이 어른, 어른이니까. 아, 집 가고 싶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좀 더 발랐으면 하는 부분이 있나요?
여기? 안 발린 것 같아서?
앞에는 안 했어.
굳이?
응.
그거 없어도 없어요. 굳이. 자를게요.
응.
아, 못하고 있었지?
모르지?
어이구. 술 먹고 항상 얘기해서 기억이 안 나.
이십일
마이너스, 아, 이십일 구였나?
구였나?
그치? 이십일, 그냥
십팔 구였나? 이십일 구 해봐, 아니면.
이십일 구였던 것 같은데?
응. 아니면 육?
내 건, 너 건 걸려야 돼, 씨발.
육? 구? 육? 오, 부순다, 부순다.
이거 아니야?
이야, 지-, 진짜 힘으로 뜬대. <laughs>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래, 이제 이런 거 혼자서 해야지. 응?
아, 창락이는 아직, 아, 아직 창락이는 그런 걸 자신이 없다고요.
씨발, 어, 언제까지 내가 해줘야 돼? 응?
이거 봐요, 씨발, 아직.
<laughs> 진짜, 야, 야, 날 놨다, 야, 날 놨어, 씨.
아, 보드도 제대로 못하는데, 씨발. 보드도 제대로 못하는데, 씨발, 이런 걸 왜 벌써 시키는 거야. 씨, 눈에 베이지가 않네. 알겠다. <laughs>
좀 들어놓고 좀 맞춰라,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기다려봐.
디스크가 세로로.
응.
<laughs> 이, 이, 이 방향으로.
<laughs>
이래야 그 발 앞, 앞뒤 조절되니까.
아, 오케이.
어, 씨, 뭐, 어디까지 제껴?
이십일 아니야, 이거?
그러면 이제 똑바로 돌리잖아? 여, 여기 맞추지?
응. 응.
그럼 뭐, 후향각 타게?
아.
<laughs>
아.
앞발을 뒤로.
아, 그래서 너가 어디까지 제끼는 거냐는 거야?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그래?
이거 어디 있어?
센터부터 가운데 저기 표시.
가운데 표시?
음.
이거?
아니지, 아니지. 여기 꽃표, 꽃표 지나간 여기, 여기가 센터지 이제.
왜?
여기, 여기가 그 브랜드상 센터야.
아, 아, 어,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떼지 마?
가운데.
그래, 두자.
응.
아, 이, 아, 이렇게, 여기, 여기 맞춰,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좀 앞으로 당겨. 아, 약간 가운데 놔둬봐, 아니면. 그래서 어디까지 했어?
어, 그래서 이유는?
나는 뒤꿈치 들려가지고 부다우디씨로.
아, 그럼 이거 앞꿈치 아니야, 근데?
응. 그래서 니,
이거 그냥 넣으면 되나? 그게 그냥?
니가 적당한 걸 찾아야지.
그래, 그럼 난 그냥 중앙 맞출게요.
그래요.
적당하게.
응.
아, 왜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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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바뀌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직 그만큼 제끼지도 못하지만 어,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자, 옛날에 장사 다 해줬는데 좋은 시절 다 갔다 창아가. 아, 씨. 이것이 어른이라는 건가?
바라는 게 많아. 저걸 안 보고 다 끼우겠다고?
응? 뭘?
어? 아니야, 끼워봐, 씨발.
아, 아 이게 딱 조이면서 달라지니까? 그래? 아, 뭐 해봤어야 알지. 씨.
아니, 아니, 군대에서 뭐 했냐. 그, 그, 어.
군대에서? 음식했다 임마 씨발. <laughs> 그 중요한 그, 그 중요할 때 음식했다 이 새끼야.
아,
어, 씨. 남들 쉬라고 할 때 땜빵 땜빵에 땀 땜빵에 돌았는데 뭐 뭐?
응?
뭐 했냐고?
X자로, 씨발, 응? 다 쪼이지 말고 조금씩 여러 번.
아, 원래 그게 국룰이야?
어.
아씨.
아니면 그, 어긋나.
아, 그 그래?
응.
근데 뭐라? 나 진짜 처음 듣는 얘기야.
어, 너무, 너무 쪼인다.
아, 그래?
다른 쪽도 하고.
여기?
응.
너, 너, 너 대한이 형한테 그거 할 때 나, 나 진호 땜빵 쳤잖아.
아, 이거는 솔직히 우리 아빠가 봤어도 차 바퀴 끼울 때도 이렇게 하거든.
아, 그래? 아, 아빠 뭐 했노? 우리 아빠 뭐 했노? 어, 행복한 출신 최종수 씨, 우리 뭐, 뭐 했노?
다 해줬겠지. 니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어. 그저 그냥 응애 응애 하고 있는데.
아빠 최고! 씨발. <laughs> 우리 아빠 최고야. 그래. 자식, 자, 너네 아버지 이름, 이름 성함이 뭐, 뭐라고?
안 알려줘.
아, 그래? 까비.
그래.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지금은.
음, 그래.
어차피 한번 서봐야 되니까.
아, 아니야. 괜찮을 거야. 두 번은 없어.
그럼 그럼 나중에 또 덜렁거린다고 또 지랄할 거면서 씨.
아, 미래 창만이가 잘, 잘해주지 않을까?
응, 안 해?
아이, 더러워가지고 씨.
어, 씨, 씨발놈이네 그냥.
새끼. 아씨.
오, 드디어 머리를 쓴다.
아, 씨발. 아, 안 돼, 너. 어?
아, 씨발 진짜.
잠깐만.
뭐해?
잠깐만. 아, 이거 씨.
어?
이렇게 아니야?
왼쪽은 세로였잖아. 왜 오른쪽은 또 가로로 나?
아, 왼쪽 이렇게 세로?
응.
아주 좋은 생각이야.
구.
구가 <laughs> 잠깐. 어차피 똑같이 가야 되는 거죠, 그치?
응.
방향은. 아, 이거 이게 맞아? 아,
아, 내가 애를 배려놨네.
음, 응애.
구 맞아? 왜 저거밖에 안 기울어져 있냐?
봐봐. 그거 아니야?
맞네. 어.
너가 해볼래 그냥? 아니야?
아, 뭐, 일단 해봐.
아, 내 상식으로는 그래. 그러게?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아닌 것 같지? 이거 해봤어야지. 야, 약전향이든 전향이든 해봤어야지 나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뭐. 그래. 이따 풀 수도 있으니까.
일단 두 개만 끼우고 한번 서봐.
그래. 그래 그래. 저 나 이거 할 때는 다시 한다는 선택지가 없었는데 말하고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다. 아우, 다리 아파.
어딨노? 아우, 허리 아파.
가지가지 한다, 씨.
왜? 허리 아픈데 어떡해.
맨날 하던 나는 으이?
아, 너는 그럼 단련돼 있겠지.
뭘 단련이 돼 있어. 나도 하기 싫은 거 똑같은데.
나는 아니란 말이야. 우리의 우리의 계약 아니었어? 서로 서로 서로가 서로가 잘하는 거잖아.
싫어 싫어. 아유, 하루 종일 신네.
간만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발목이 부러질 것 같지?
응?
어, 잠깐만. 발목이 부러질 것 같은데?
옆에 걸 다 안 푼 거 아니야?
아니야. 풀어졌어.
새끼 다 까먹었노 그냥. 아니 좋게 힘들게 신는다고?
어, 뭐지? 그새 작아졌나 이게? 뭐, 내 발이 잠깐만. 뭐가 문제일까?
보통 그럼 벗어서 보지 않냐?
어?
아이, 넣었네.
근성 새끼야, 근성.
뭔 근성이야 씨.
나 아기 새끼야 뭐 본, 본다고 아냐? 씨발 그냥 이게 있는 거지.
그래, 솔직한 발언 합격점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본다고 알았으면 씨발 이지랄도 안 하고 있겠지 애초에.
그치 그치.
아우 씨발.
신을 줄은 알고?
어? 아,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아, 여기 친구 안, 벌렁 누워야겠다. 나는 그게 편하다.
와, 이건 진짜 파우더다. 너는 구피 생각도 하지 마라 그냥.
아, 아우 씨발 힘들어.
아이씨.
이게 내 어, 어떡하지? 원래 이게 됐는데 이게 또 힘드네.
오, 이러는 선에.
그럼.
다리 괜찮아?
응.
그래? 한번 쭉 앉아봐.
근데 괜찮은데?
오, 오케이 오케이.
응. 괜찮아 진짜 딱 불편한 것도 없어.
그래? 그럼, 그럼 이렇게 하자.
힘듭니다.
저런.
아, 또 벗는 건 기깔나게 못 벗죠? 아씨.
아유, 그저 그냥. 아유.
아. 어.
어, 엄. 혹시 이거 하고 헐떡이시는 건가요?
응? 음, 그럼요.
어허.
아, 유산소를 하다 말아가지고 요새.
나 이렇게 나사 불안하게 조이는 애는 또 처음 본다. 너무 살살 조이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너가 옛날에 꽉 조이면
아니, 그, 무식하게 막 돌리, 그랬으니까 그러지. 적당한 그 협의점을 찾아봐. 나중에 풀린다고 뭐라 뭐라 하지 말고.
풀리면 조여야지 뭐 어쩔 수가 있나. 아니 뭐 그래도 부러져서 다 개, 나 여기 드라이버가 다 개박살나.
여기, 여기 또 왜 이래? 이 발이 이게 맞나?
응? 왜?
아니, 왜 왼쪽은 한 칸이고 오른쪽은 두 칸인가 해가지고. 특히 또 아다리 안 맞추.
아님?
됐나요?
응, 됐음.
오케이.
아, 내가 지금 여기 허벅지가 너무 아파. 아, 아니 하체에서 그래. 씨발 알배겨서 그래.
아, 예. 예.
아, 개새끼가 진짠데.
예, 예, 예. 아, 예.
진짜 아픈데.
아, 예.
씨발 새끼가. 아, 됐어. 준비 끝났으니까.
이게 세워봐요.
존나 즐, 존나 즐거우니까.
호호.
하, 이거 이제 이쪽 둘게요.
네.
이거 출항해야 되니까.